알았어. 오, 깨끗해지는 것 같은데. 스파게티를 만들려고 하는데 일단 방울토마토 반으로, 엄마야. 저 스파게티 하려고 지금 다 여기 재료 준비해놨어요. 방울토마토 반으로 잘랐고 파프리카랑 여기 마늘, 그리고 양파, 그리고 새우 넣은 거 하려고 새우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불 켤게요. 물 끓일 거면. 그리고 이것도 준비해놨고 오일이랑 소금, 후추, 그리고 크림치즈 넣은 거 만들 거여서 크림치즈도 준비했고 면은 파르팔레랑 펜네 두 개 사용할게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물에다가 소금 좀 넣을게요. 굵은 소금. 이 정도 조금 더 넣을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올리브오일 뿌려줬어요. 마늘 넣을게요. 마늘이 상태가 비실비실해가지고 영 별론데 또 어쩔 수 없이 사용해볼게요. 마늘 많이 넣는 게 좋은데 마늘이 없어요. 잉잉. 마늘을 볶아요. 음, 마늘 향 바로 올라오는데요. 거의 튀기듯이 해줍니다. 그리고 양파 넣을게요. 후추, 소금 뿌릴게요. 오랜만에 인스턴트 안 먹는 것 같아요, 저녁으로. 그 다음에 파프리카 바로 투하. 소스는 이걸로 할 거예요. 늘 쓰던 거. 그리고 이제 이거 새우 넣을게요. 새우에는 후추도 좀 뿌리고, 새우가 약간 익을 때까지 먼저 볶을게요. 얘가 십이 분 걸려서 물 하면은 얘 먼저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파르펠레 먼저. 불이 너무 약한가 봐요. 불이 여기가 센데 그럼 촬영할 각이 안 나와가지고.
원래 저 이거보다 더 큰 새우를 쓰는데 그냥 얘가 원 플러스 원이어서 이걸로 샀어요. 새우가 이제 빨갛게 꼬리가 변했거든요. 이 상태에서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에는 소금, 후추 간 해줘야 돼요. 왜냐면 싱거우니까. 그리고 오일 조금 더 뿌릴게요. 많이 뿌릴수록 맛있으니까. 지금 물 끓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 정도? 다 넣고 그 다음에 팬에 여기 남은 거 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토마토는 거의 막 으깨져가지고 안 보일 정도로 해고, 하고 싶어서 그냥 으깨도 될 것 같아요. 으깨가면서 할게요. 근데 목소리가 잘 입혀지는지 모르겠어요. 시끄러워가지고. 오야. 크림치즈도 준비할게요. 이거 다 넣어줄 거예요. 이 정도 하고 소스 이제 부을게요. 이거 맨날 이렇게 여기에 막 소스들 남잖아요. 저는 면수를 여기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소스 당연히 모자랄 테니까 우와. 하나 더 똑같은 소스예요. 부어줄게요. 음. 아, 팬에 넣어야 돼. 팬에도 이렇게 넣을게요. 네, 이거 하고 끓기 시작하면은 크림치즈 넣을 건데 크림치즈 벌써 넣어도 되겠니? 바로 크림치즈 넣었습니다. 저번에는 끼, 안돼! 저번에는 끼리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 크림치즈가 남아있어서 이걸로 해볼게요. 맛이 똑같은지. 아, 배고파. 지금 너무나 배고픈 상태예요. 이렇게 하면 진짜로 엄청난 맛이 완성돼요. 물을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면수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때 딱 주변 정리할 타임입니다. 얘는 불 꺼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개꿀 맛이겠는데? 소스 색깔 장난 아니죠? 로제 색깔. 얘는 일단 여기 걷어두고 얘가 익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그리고 이런 것들 다 치워주고요. 얼추 익은 것 같아요, 느낌상. 얘를 덜어서 여기로 옮기겠습니다. 섞어줄게요. 소스 조금만 더 넣을게요. 저희 조금이 되게 많죠? 이거 한 두 큰술 반에서 세 큰술은 될 것 같은데. 파슬리 뿌리고 하면 끝이에요. 파슬리. 파슬리는 엄청 크죠? 지리링 완성. 먹어보겠습니다. 어이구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 먹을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이거 먹어도 되냐 지금?
응, 근데 좀 덜 익었어. 아까 좀 더 끓여서 먹어. 좀 덜 익었다니까.
덜 익었다고?
응.
근데 왜 아직 안 끓여?
그러니까 끓이려고. 완전 아빠가 싫어하는 그건데? 면이 덜 익었어. 아, 배고파. 난 그냥 먹을래. 음. 아, 배고파.
왜 이렇게?
아빠 한번 뒤적거려야 되겠는데? 아, 뒤적거려.
이거?
어. 아, 배고파. 음, 귀엽잖아.
오이! 음, 맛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배고파.
바가지가
줄여. 됐다. 아니야, 아까. 아이고. 민희야, 이거 면이 덜 익었어, 너무. 아이고, 먹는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프냐? 한 그릇 싹 비웠어요.
설탕도 없네.
아, 설탕 밑에 있어. 꺼내. 음, 국물이 맛있지. 찌니, 찌니, 민희. 어. 민희는 지금 산책을 갔다 왔고 발바닥 세정하는 거를 사봤는데 한번 써보려고요. 와자라리! 뭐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이리 올라오세요. 옳지. 우와. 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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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짜. 아이 괜찮아. 와짜 와짜. 아니야 아니야. 발바닥 할 거면 이렇게 누워야지. 야, 이거 해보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 이거 너무 싫어, 니니 찌니? 야, 이렇게 하는 거래.
오, 오. 한 번 더. 어메, 너무 많이 쪘나 보다. 이렇게 하고 이런 걸로 닦아보면 된대요. 알았어. 뭐 깨끗해지는 것 같은데 이게 그 다른 샴푸 전용 브랜드에서 산 게 아니어서 좀 걱정이 되긴 했는데 뭐 잘 나름 닦이는 것 같아요. 여기다도 발라볼게요. 야, 이거 편하다. 편하기는. 오! 안 돼! 일어나면 안 돼! 너의 발바닥을 책임져야 해, 이놈이. 어, 이리 오세요. 이게 또 짭니다. 오, 막 나온다. 알았어, 알았어, 싫어. 어. 야, 그래도 이거 부드럽구만. 아주 편리한, 인생의 편리한 도구인 것 같아요. 얘는 발을 씻기면은 말리는데 한참이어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waterless 샴푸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기다려봐. 털 좀 더 닦자. 야, 넌 가만히 누워만 있으면 되잖냐. 언니가 닦아주는 건데. 아우, 알았다, 알았다. 아이고, 아주 공주님. 공주님이요, 아주. 알았어, 알았어. 오, 싫어. 냄새 맡기 싫어? 오, 싫어, 싫어. 알았어. 아니, 아니, 여기 뒷발도 해야지. 이제 뒷발도 해줄게요. 알았어, 알았어. 오고 싫어, 오고 싫어. 자고, 어네, 어네. 떼꼽작물 나오죠. 이게 브러쉬가 앞에 달려있어서 좋으네. 이거는 다 제가 사서 그냥 하는 겁니다. 알았어, 알았어. 어머, 싫어, 어머, 싫어, 어머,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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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알았네, 알았네. 너무 싫어해서 짧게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되게 괜찮네. 아, 아야, 아야. 오, 미니찌니씨, 우리 여기 마지막 발 한번 해요. 좀 더 사놓을 걸 그랬나봐. 이거 할인했었는데. 다음에 또 할인한다면은 사보겠습니다. 오, 여기 피난다, 미니. 이 민희가 산책을 막 격하게 해서 피가 간혹 납니다. 오, 야, 니 때, 발 떼국장물 짱, 짱 더럽다, 야. 어. 이 부분은 이렇게 벗겨서 세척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얘 세척해서 말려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니 거야, 니 거. 다 니 거다, 야. 와, 니 더럽다, 니 발. 눈곱만 떼자.
두꺼분 아주 잘 도껴. 공주님이 눈곱 끼고. 민희 일로 와봐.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 민희 발바닥 세척 끝.